우리 어느 걸로 할까요? 콜라 땡겨. 콜라 땡겨봐. 어, 어. 종이 인형 같아.
<laughs> 팔 빠지겠다. 근데 다리에도 피날 뻔했잖아.
영차, 영차.
근데 다리에도 피날 뻔했잖아. 콜라 누구야? 콜라 누구 왔어?
<laughs> 아,
떨어졌다.
콜라, 이를 미치면 어떡해. 어, 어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나 난리 났어.
치는데? 이렇게, 이렇게 반갑다며. 이거 봐. 콜라, 반갑다고 했잖아. 콜라, 언니 안아주, 안아주려고 하는 거야, 뭐야? 와, 어, 떨린다. 나 반가워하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.
Don't touch.
뭐야? 업어줘? 업어줘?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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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떨어져.
Don't, don't, don't touch.
바질도 안돼 안돼 콜라. 아, 안돼.
콜라! 콜라, 언니 안 보고 싶었어?
낑낑대 여기서.
내가 이거 찍으려고 너무 졸린데.
너 진짜 실망이다. 어떻게 먹을 거 앞에서 지금.
콜라, 일로 와. 콜라. 이러기야? 실망이야. 걔를 같이 갖고 오면 어떡해. 일로 와봐, 콜라. 콜라. 우와.
더 이렇게 신나게 해봐. 어, 좋았어. 너무 오바야.